본인이 돈은 센 건 맞는데 관봉권이 있는 채로 왔는지 없는 채로 온 것을 셌는지 그건 기억하지 못한다 이 말인가요? 그렇게 정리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업무가 하면 압수물이 굉장히 많죠, 그죠? 그거 해야 되는 것이.
네.
그럼 아까 말했듯이 김정민 수사관이 압수물을 받으면 선배 직원한테 그걸 인계하는 역할을 하고 있나요?
네, 압수물을 확인하고 접수해서 그대로, 네.
접수하고 대장에 기록하고 실제 보관은 다른 분이 하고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관봉권 띠지가 분실된 것이 지금 얘기가 되는 게 왜 얘기가 되냐면 그 현금을 세면서 띠지를 없앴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게 관봉권 띠지를 없앴는지 여부는 기억이 안 난다 할지라도 우리 김정민 수사관이 돈을 셌는지 여부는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돈을 센 적이 있나요?
저는 그냥 기계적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현금을 이렇게 오면 보통 이제 국권이기 때문에 이제 뭐 돈을 세거나 이런 게 기억이 안 난다고 그거는 뭐 예를 들어 뭐 그렇다 하더라도 관봉권은 지금 굉장히 완전히 새 돈이고 1번부터 100번까지 일련 번호가 쫙 있는 거고 그래서 돈을 세는 것도 사실 기계에 넣는 것보다 이렇게 번호만 쫙 봐도 이게 100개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돈을 셀 수도 있고 그래서 평생에 이렇게 관봉권 한번 보기 쉽지 않습니다. 일반 국민들은. 그런데 그거를 셌다는 것 정도는 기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셌다면. 그렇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그 돈이 특이하게 관봉권 5천만 원, 그 500만 원짜리 10개 이렇게 그 비닐로 묶여 있고 그걸 또 떼면 또 띠지가 일반 은행에서 국권을 발행할 때 그 띠지가 아니고 좀 다른 식으로 돼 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떼고 나면 일련 번호가 이렇게 쭉 1번부터 100번까지 있고 끝에 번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거를 기억 못한다는 게 좀 이상한데요. 기억했을 할 것 같은데 만약에 돈을 셌다면.
저에게는 그냥 평범한 업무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특별히 기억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김정민 수사관은 지금 압수물을 받아서 보관하고 전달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실무상 돈을 셌는지도 조금 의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물론 뇌물 액수나 이런 걸 할 때야 이제 해야 되겠지만 일단 뇌물을, 그러니까 압수물을 관리하는 직원 입장에서는 그 형상 그대로 접수해서 그냥 보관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걸 굳이 셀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언론 보도상 세는 바람에, 돈을 세는 바람에 띠지를 분실했다고 하는 거를 듣고 조금 의아했단 말이죠, 저는. 굳이 돈을 셀 필요 없이 형상 그대로 보관을 하고 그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검사들이 그걸 가져와서 보거나 수사관들이 가져와서 볼 때 아, 이게 구체적으로 액수가 문제된다 할 때는 떼서 이렇게 세볼 수도 있는 건데 보통 현금이 들어오면 세나요?
네, 세고 있습니다.
다 모든 현금을 다 세나요?
네.
얼마인지 다 보고 이렇게 기록을 하나요?
네, 매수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압수물을 이렇게 뭔가 형상을 변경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봉권 띠를 빼고 하면 그게 보통은 현장에서 압수를 할 때도 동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고 이렇게 보통 부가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압수물의 형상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그거를 아무 동영상도 안 남기고 돈을 셌나요? 그러면 김정민 수사관 말은 돈은 센 건 맞다는 취지로 얘기하네요. 현금이 들어오면 무조건 돈은 세니까.
네, 현금은 들어오면 무조건 세긴 합니다.
그럼 김정민 수사관이 돈을 센 것 같긴 하네요. 그죠? 그 당시에 어떤 현금이든 세니까.
네,
그렇죠?
네, 돈은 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돈을 셌다면은 김정민 수사관이 그 관봉권 띠지를 풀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죠? 그걸 풀지 않고 어떻게 돈을 세겠어요. 그죠?
그때 당시 띠지로 묶여 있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무튼 현금은 100% 세고 있다 이렇게
사진 보여주세요.
네.
이해하면 될까요?
훼손돼서 왔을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게 그러면은 관봉권 띠지채 있는 채로 왔는지 아니면 풀려서 왔는지 그건 본인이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은 뭐 열어놓고 뭐 수사를 하든 하겠네요.
위증을 각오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은 그 근무부서는 뭐 사건과인가요? 압수계?
지금 말씀하시는 건.
아니, 그때 당시에 돈 접수했을 때.
네, 그때 당시 압수계에서 일했습니다.
압수계에서 이제 압수해 오면 그런 식으로 돈을 확인하고 장부에 적고 이렇게 하는 건데 본인이 돈은 센 건 맞는데 관봉권이 있는 채로 왔는지 없는 채로 온 것을 셌는지 그건 기억하지 못한다 이 말인가요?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더 밝혀질 것을 믿고 저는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